합시다. 평균 비행기의 두 번째 파트. 어, 이게 끝이죠? 비행기는?
네.
음. 자, when 뭐 했을 때? Air Force 공군이 put him
공군이 그를
위치시켰죠.
네.
To work 일하도록.
일하도록.
뭐 하는, 뭐 하면서?
파일럿 측정이.
그렇지. 파일럿을 측정하라고 일 시켰잖아. 그 앞에 스물세 살짜리 데려다 놓은 거니까.
아, 네. 네.
일을 시켰을 때 누구냐?
길버트 씨.
이 사람이겠죠. 길버트 씨겠지.
네.
그 엘티가 그 계급을 나타낼 때 다이아몬드 두 개, 중위를 나타내는 표현이래요. 어.
오, 오케이.
음. 뭐 어쨌든 뭐 길버트 씨는 harbor 했어요. harbor. 우리가 아는 harbor는 아마 명사로 항구일 거야. 그건 알지?
오, 예?
명사로는 항구인데 ed를 붙였으니까 동사겠지.
네.
동사로 무슨 뜻이야? 뭐뭐를 품다라는 뜻이야. 품다.
음, 그러니까.
그때 길버트 씨는 품었어. 뭐를?
Private 개인적인.
어. 개인적, 사적인 conviction.
Conviction.
conviction. 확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겠지.
확신. 음, conviction.
오케이?
네.
뭐에 대한? Average 평균에 대한.
평균에 관한.
그럼 평균이라는 게 도대체 뭔데? That으로 꾸며주겠지.
네.
Reject는 뭐 하는 거예요?
거절이요.
거절해요. 뭐를? Almost a century.
어,
거의 백 년.
우와.
어떤? Military design philosophy.
Philosophy?
Philosophy는 철학이라는 뜻이죠.
Philosophy.
철학.
철학.
자, 그럼 해석하자면 군복 만드는 철학이 있겠지. 그게 거의 백 년 됐겠지.
네.
백 년 된 군복 만드는 그 어떤 전통이라고 할까? 이것을 거절하는 평균에 대한 분명한 개인적 확신을 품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일 맡겼는데 얘는 정해진 걸 그대로 갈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as he sat, 그가 뭐 하고 있어요?
앉았대요.
앉았대. 어디 앉았어요? 쭉 가면 뭐 이런 laboratory니까 실험실에 앉았겠지.
어디요? 네.
Measuring 뭐 하면서?
측정하면서.
측정하면서. 뭘 측정할까요?
손, 다리,
어, 손, 다리, 허리, 이마, 그지?
아, 허리. 네.
이거저거 막 하면서 keep ing 동명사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했죠.
했어요. 네.
재귀대명사가 등장하는 건 대상이 일치할 경우는 인칭대명사는 쓸 수 없었지.
네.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나왔어. 스스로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어?
같은 질문.
같은 질문을 어디?
그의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부연설명 어떤 생각?
얼마나 많은 파일럿이 평균일까?
그렇지. 그렇지. 얼마나 많은 파일럿들이 really were average. 진짜 평균일까?
아,
평균 값을 구해서 이런 뭐 제작하고 뭐 그 cockpit이었나?
네, 조종석.
어, 했는데 정말 평균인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라는 의문을 품은 거겠죠.
그는 결심했어. 알아내야겠다라고. 그지?
네.
Using 사용했어. Size data. 그러면 명사와 명사가 중복되면
아, 그 주격 관계대명사 그 플러스 B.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면서 선행사 수식. 그가 모아왔던 데이터인 거잖아.
음, 네.
누구로부터? 겁나 많은 파일럿으로부터.
뭐,
그럼 이 gather 다음에 생략된 목적어가 앞에 있는 데이터겠지.
음,
그리고 또 하나, 그가 지금 결심을 했죠. 연구해 보겠다라고.
네.
그러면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겠지.
네.
근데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는 그가 더 예전에 모은 거겠지. 과거 완료 연결할 수 있어야 되겠지.
예.
오케이?
네.
그러면서 이 사람은 뭐였습니까?
계산기.
계산해 보았습니다. 뭐를?
평균 열 명의 네.
평균 열 가지 신체적인 수치겠죠.
네.
어떤 수치야?
뭐 디자인에 관련돼?
Believed, 믿어지는 거니까 과거 분사를 쓰면서 그럼 이 중간에는 뭐가 생겼겠어?
믿었다. 네. 그거요.
분사로서 선행사를 꾸며줍니다.
네.
그럼 무조건
관계대명사.
정확히.
아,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되지. 명사의 후치는 여러 가지 조건이 될 수 있겠지만 분사의 형태로서 후치가 일어나면 무조건 중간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라고.
주격비.
그래서 능수동의 관계를 따져야 되겠지.
아, 주 주비 주비.
어이? 열 개의 수치를 갖고 지금 뭐 조사하고 있죠?
네.
그럼 열 개의 수치는 믿는 수치야? 믿어지는 수치야?
믿는 수치 아니에요? 미, 아, 믿어지는 수치.
수치가 누구를 믿지는 않을 거 아니야.
믿어지는 수치.
그렇지. 그러니까 believed가 나온 거지.
음, 네.
오케이? 그러면 이 수치들은 가장 뭐하다?
가장 디자인에 관련된.
Relevant. 관련돼 있어. 디자인. 오케이?
네.
뭐랑? Including 나오면 고등부 과정에서 뭐 어떻게 해석하자?
지사.
포함해서라는 전치사. 그치?
네.
키도 포함하고 circumference라는 건
어, 이거 주변 원주 막 이런 거 아니에요?
둘레.
둘레.
그렇지. 그래, 키, 가슴 둘레, sleeve length, 팔 길이, 소매 길이.
Sleeve length. 팔 길이. 유형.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포함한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관련된 듯 보여지는 열 가지 신체 치수를 갖고 이제 또 조사 연구를 한 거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이러한 것들은 formed. 뭐였습니까?
경상.
형성했지. 동사. 뭐를?
차원.
음, 물론 dimension 차원도 맞지만 이 해당에서 다 치수야.
치수.
치수를 형성했죠. Of the average pilot.
평균 파일럿.
어? 이걸로 말 그대로 평균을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그것은 콤마 찍고 계속적 용법.
네.
얘는 generously 너그럽게 defined 정의 내렸죠.
너그럽게 해드렸다. 네.
As someone으로서 오케이?
네.
그러면 이 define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없어. 왜?
음,
관계대명사니까.
아, 위치.
그 선행사가 얘가 수치로 만들어낸 평균 비행사겠지.
그냥, 네. 네.
얘는 그 평균 비행사를 정의 내린 거야. 뭘로써? Someone으로서. 소유격 관계대명사니까 꾸며줘. 뒷문장은 완전해. 오케이?
네.
그 measurement, 측정값은 were 있다. Within the middle thirty percent of the range of values for each dimension.
이요.
그러면 각각 치수겠죠.
네.
각각 치수에 대한 value, 값, 값의 범위의 가운데 삼십 퍼센트 안에 있는, 그러니까 완전 평균을 수렴한다는 거겠지.
네. 범위를, 네.
그러한 사람을 말 그대로 평균으로 정했다라는 겁니다. 그 수치를. 이해됐어?
네.
어. 그래서 예를 들어 비록 the precise, precise라는 건 그렇지, 정확한 average height, 평균 키겠죠.
비로, 정확한. 평균 키. 네.
데이터로부터의 평균 키는 뭐였습니까?
five foot nine.
five foot nine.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단위니까 그러니까 오 피트 구 인치라는 거죠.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는 아니고 보통 한 백칠십오 정도 될 거야, 이 정도면.
몰라요, 사실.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대충 때려잡으면 이 피트는 삼십 정도로 있으니까 삼십삼 곱하면 돼, 삼십삼.
아,
앞에는 삼십 곱하고 뒤에는 삼 곱하고. 그럼 한 백칠십 중후반 될 거야.
음,
어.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좀 뭐랄까 부정확한 수치 치수 방법이야. 어, 이거 하면은 막 나중에 이제 뭐 관련해서 공부하면 알겠지만 육 피트 뭐뭐가 있고 칠 피트 뭐뭐가 있어. 근데 육 피트가 더 큰 경우도 있어. 아, 이상해, 단위가. 아무튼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하면 그냥 백칠십오라고 하면 돼. 백칠십오 정도가 실제로는 평균 사이즈겠죠.
네.
자, 이렇게 되겠지만 그는 정했습니다. The height, 키 of average pilot, 그 평균 파일럿의 키는 as ranging.
네. 인징,
자, range라는 건 명사로 범위지.
범위.
근데 뒤에 from to가 나오면 A에서 B를 포함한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아,
거기가 포함되는 범위인 거니까. 뭐 five seven, five eleven. 뭐 대충 하면은 뭐 한 백칠십 대 초반, 백칠십 대 후반 이런 것들을 다 수렴했다 이 말입니다.
아,
뭐 이거 갖고 치수를 물어보진 않겠지, 실제로. 다음으로, 그러니까 얘는 평균을 정했지만 평균이 딱 맞아떨어지는 게 아니라 범위를 정해준 거야. 그리고 얘는 뭐였어요? Compared.
저, 저 공유하다 했나? 아, 비교하다.
비교했지. Compare A to B.
비교하다. 음, A를 비교하다.
A를 B랑 비교한 거지.
네.
Each individual pilot, 각각의 개인적인 비행사들을 한 명 한 명 비교했지.
진짜. 네.
뭐랑? 그 평균 수치랑 비교했어.
평균.
그럼 얼마나 과연 평균에 수렴할 것인가 라는 거겠지. 오케이.
네.
자, 다음 표현이 좀 어려워요. Crunch라는 게 뭐야?
씹다.
씹는 거. 뭐 하기 전에?
뭐 숫자 세기 전에
그가 his number. 그의 숫자들을 씹기 전에. 이게 무슨 말이야?
숫자들을.
자, 그럼 우리 물론 표준어는 아니지만 어, 뭐라고 할까? 막 뭐 우리가 시합을 했어.
네.
내가 압도적으로 이기, 이기겠어 할 때 찢, 찢어버리겠어, 씹어버리겠어.
아, 씹어.
뭐야?
아, 예.
완벽히 뭐뭐 하겠다는 그런 의도인 거야.
아, 완벽.
그러니까 his number, 그 수치를 막 뒤지게 막 뒤지게 막 연구한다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야 지금.
음,
오케이. 어, 하면서 이 consensus 이건 뭐죠?
저거 합의였나?
합의, 그렇지.
네.
Among 누구 사이에?
His fellow. Fellow?
동료.
아, 공군 조사자.
그렇지. 그러니까 동료들과의 동료 사이의 합의점이 있었던 얘기지.
네.
자, 이거 열심히 연구했는데 합의점이 생겼어.
음,
단수 동사. 왜? 이게 단수니까.
예.
합의점이 뭐였냐?
어, 바, 바, vast?
The vast, 엄청난 majority, 다수의 파일럿.
다수. 파일럿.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파일럿들은 뭐야? Would be 있을 거다 당연히 안에.
아래.
Average range, 평균 범위겠죠?
네.
On most dimension, 대부분의
지수에.
그렇지, 치수에서. 당연히 이런 합의를 했겠지. 왜? 그래 평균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러한 파일럿들은 had already been pre-selected. 이미 더더더더 먼저 be selected, 선발되었다는 얘기지.
골라. 네.
왜? 그들은 appear to 보였으니까 average size, 평균 사이즈로.
평균 사이즈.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상한 거야.
네.
평균을 백칠십으로 정했어. 이게 평균이 맞는지 정해야 돼. 실험을 해봐야 돼. 그러면 얘랑 비슷해 보이는 놈들을 데리고 와서 또 실험한다는 얘기겠지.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에 대한 수치 그리고 집착 그 과정이 좋다야 나쁘다야?
오.
나쁘다야.
네.
그러니까 평균 키가 백팔십이라고 나왔어. 그걸 확인해보고 싶어. 그럼 뭐야? 가서 백팔십처럼 보이는 놈들을 데리고 왔다 이 말이야. 그럼 걔네들이 어떻게 됐어? 먼저 선택되었으면 이렇게 표현한 거야.
오. 음.
시제도 had 피피를 쓰고 있는 거고. 이상하죠? 평균에 집착하는 이 황, 상황 안 좋은 걸 계속 보여줍니다.
만약 이제 say 뭐 가정하자면 만약 너가 six foot seven 뭐 대충 한 백구십이야.
네.
그러면 you'd never have been recruit. recruit는 모집하다.
모집.
넌 모집될 수 없어.
음.
The first place. 우선적으로. 왜? 딱 봐도 백칠십오가 아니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거겠죠? 그리고 과학자들은 또한 헛짓거리의 연속이겠지?
네.
Expect that 예상했습니다. A number of 하면 많은, size 크기가 될 법한 상당히 많은이겠죠.
많은. 대다수. 네.
그렇지. 아까는 majority를 썼고 얘는 sizeable 쓴 거지. 대다수의 파일럿들은 뭐 할 거라고? 아, 이건 조심해야 돼. A number of니까 많은이야. 얘를 관사 the로 바꾸면 절대 안 되겠지.
네.
많은 파일럿들은 또 within 반복적인 전치사 들어갈 거라고. 어디에? 평균 범위에.
평균 범위.
그지? On all dimension. 그 모든 열 가지 치수에 대해서. 대표적인 거 열 개를 뽑았으니까. 하지만 심지어 다니엘은 was stunned. 사람의 상태이디 충격 먹었지.
네.
언제? 그가
아, 저, 저 그거 아니에요? 표로, 표로 만들 때?
tabulate 맞지 맞아요. 표로 만드는 거지. 뭐를? Actual number.
그 진짜 번호.
실제 이제 측정한 것을 만들었어. 그럼 평균에 수렴하는 조종사는 몇 명이야?
제로.
그렇지, 빵명이란 얘기지. 충격 먹었다라는 거. 길기만 엄청 기네요. 뭐야? 사천육십삼 명의 파일럿 중 not a single 한 명도 아닌 airman 비행사들은 fit 맞아떨어졌다.
네. 비행사.
결국 맞아떨어진 사람은 없었다지. Within the average range 평균 수치에 들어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어. On all ten dimension 열 가지 치수에서 한 명도 없어.
네.
한 명도. 자, one pilot 한 명은 might have a longer than average arm length. 평균보다 긴 팔 길이를 가졌어.
네.
그러나 shorter than average leg length. 다리는 평균보다 짧아.
짧아요.
안 맞는다는 얘기죠. 또 다른 파일럿은 might have a big chest. 뭐야? 뭐 가슴 둘레가 큰가 봐.
큰, 크다.
하지만 궁뎅이는 작아요.
엉덩이 작아.
평균에 다 안 맞는 얘기죠. Even more astonishing 비교급 강조. 오케이?
네.
더 놀라운 부분이 있는데 얘는 발견했습니다. 도대체 뭘 발견했냐?
만약 너가
어. 너가 pick out 선택하는 거지 쉽게.
선택한다. 네.
딱 세 개만. 지금 아까 선정한 열 가지가 대표적인 거였잖아.
아, 네.
근데 그 중에 딱 세 개만 골라.
네.
그게 뭔데? 예를 들면 목 둘레, thigh, 허벅지.
아,
허벅지 둘레.
어, 허리 둘레.
또 허리 둘레. 아, 미안해. wrist는 손목이지. 미안해. waist가 허리지. wrist는 손목이지.
손목이에요.
어? 손목 둘레. 이 대표적인 세 가지만 딱 가져오면 less than three point five percent, 삼 점 오 퍼센트도 안 되는 파일럿들이 will be average size, 평균 사이즈가 된다는 얘기야.
아, 그 세계 모든 세계 에서.
어디에서? 그렇지. 그렇지.
네.
이 세 가지만 놓고 하면 삼 점 오 퍼센트도 평균 안에 들어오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지. 그만큼 평균이 지금 개판치고 있다는 얘기야. 이놈의 발견은 were clear, 분명했고, 자, 아주 핵심적인 단어.
논란의 여지가 없다.
그렇지. 잘하네. 이 controvert가 논박, 반박한다는 얘기니까 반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There was 있었습니다. 없어. Such thing 그런 것. 뭐와 같은?
뭐, 뭐 평균 파일럿 같은.
Average pilot 같은 건 없었습니다. 이런 것들 혹시 서술형 나온다면 단순하지만 어순배열 같은 거 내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런 평균은 존재하지 않았어. 만약 you have designed, 너가 설계했어. 뭐를?
어, 조종실.
조종실을 어디에?
평균 파일럿.
에 맞도록 조종했다면, 아니, 그 디자인했다면 너는 실제로는 design it 그걸 할 겁니다.
아,
마저 아무한테도. 오케이.
네.
그래서 내용 파악도 중요하지만 이런 결론적인 표현들이 서술형으로 나오긴 참 좋다라고 판단이 들어요.
어, 네.
음. 쓰는 거 연습해야 돼, 주요 표현들은. 자, 얘의 revelation, 폭로는 was a kind, 종류였어.
통로.
Big idea. 큰 아이디어의 종류였어. 그냥 큰 사건이었다는 거겠죠? 그게 어떤 건데? Could have ended. 끝낼 수 있었어.
네.
한 시대를.
네.
어떤 시대?
기본적인 뭐 가정.
그렇지. Basic assumption. 기본적인 추정 가정. 뭐에 대한?
개인의 런조이?
Individuality. 뭐 개인의 속성이겠죠?
네.
여기까지 끊어지는 거야. 개인의 속성에 대해서 기본적인 추정의 시대. 쉽게 말하면 평균이겠지.
네.
이것을 끝냈고 앞문장의 동사가 누구야? 얘죠.
예. 엔딩.
그럼 여기 end이고 launched 니까 시작시킨 거겠지.
네.
그러면 여기 앞에는 could have가 생략된 거지.
아, 생각해보지.
그런 안 좋은 걸 끝냈고 new, 새로운 걸 시작시킬 수 있었다는 거겠지.
아, 네.
그럼 one이 지칭하는 건 굳이 따지면 시대겠죠. 자, 하지만 even the biggest of idea, 그런 아이디어의 가장 큰 것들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요구했습니다.
네.
Correct interpretation. 자, 핵심이지.
정확한 해석, 정확한 이해, 분석이 필요하다 이거지.
해석.
오케이?
네.
We like to believe. 우리는 믿으려고 합니다. 뭐를?
그 팩트만.
팩트는 말한다. 그들 스스로.
네.
그러니까 팩트가 말하는 걸 우리는 뭐 한다는 얘기야?
믿는다.
믿는다는 얘기지. 하지만 그것들은, 팩트들은 대부분 assuredly, 확실히 do not, 그렇지 않아요.
확실한. 아니다.
팩트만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지.
음.
그럼 이런 것들은 우리 이런 걸 대동사라고 하기 때문에 또 형태가 매우 중요하겠지.
대동사.
오케이?
네.
진실만 말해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결국 길버트 다니엘 씨는 was not, 이게 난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돼요. 아니었습니다. 최초가 아니었어.
네.
뭐한?
발견한 사람.
뭘 발견했어?
그 평균 사람을.
아까 똑같은 거지. There was no such thing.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Average person과 같은. Average 평, person과 같은 평균 값과 같은 실제 그러한 것들은 뭐한다?
존재.
존재하지 않는다를 발견한
최초의 사람이 아니다?
최초의 사람이 아니다.
뭔 소리야 이게.
좀 나도 조금 이게 의아해요.
아, 그래서 애들이 이상하게 했구나.
최초의 사람이 아니다라는 건 이상해요. 이거는 누가 봐도 최초의 사람인 거잖아.
그럼 D D에다 D가 아 노마가 그 최초 발견한 건가?
그렇지? 근데 얘는 그 이 군복 디자인을 설명하는 건 아니겠지.
네.
이게 몇 년도라고 나왔었나?
딱히 그런 거 없었지 않았어요? 아, 천팔백삼십 년.
천구백사십 년도? 아닌데? 그럼 뒤에 있는 것과 연계되면서 이거보다 더 예전에 이걸 발견한 사람이 있었다? 얘기가 나오면 되겠지만 아직 거기까지 쌤도 확인을 아직 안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왜 갑자기 이렇게 말해놓고 최초가 아니다라고 말하지?
노마가 있나 봐요.
라는 게 좀 의아하긴 합니다. 오케이.
네.
말 그대로 그냥 first person이 아니다라고 딱 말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뒤에 읽어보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문법적인 표현, 어휘, 순서 배열 정도는 꼼꼼히 봐야 돼요.
네.
오케이.